어, 할렐루야. 사월 십칠일 월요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민수기 십사 장 이십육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의 말씀, 원망과 불순종이 아닌 믿음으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는 계속해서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어, 가나안 땅은 분명 풍부한 땅이었습니다. 하지만 어, 거기 사는 아낙 자손들의 모습은 네, 굉장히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모습을 본 정탐꾼들은 어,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었죠. 그래서 정탐꾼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자신들이 보고 느낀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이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네, 이 소식을 듣고 밤새도록 통곡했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와 아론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심판을 선언하고 계십니다. 먼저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백성들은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본문뿐만 아니라 홍해 앞에서 군대가 추격해 올 때에도, 갈증과 쓴물 앞에서도, 굶주림에 처했을 때에도, 고기에 대해도 불평했고, 이전부터 계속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의 원망을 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부르짖었던 것, 그것을 그대로 이루십니다. 하나님께 원망하고 반역했던 그대로의 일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어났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와 같은 심판은 세 가지 부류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광야에서의 죽음에 대한 말씀하셨는데요. 이십구 절을 살펴보면 그 대상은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였습니다. 갈렙과 여호수아 외에 이들은 결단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음을 맞이할 것이었습니다. 이들의 죽음에 대해서는 삼십이 절에 이렇게 직접적으로 언급되어 있습니다. 너희의 시체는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 부류는 이제 광야에서의 방황하는 자들인데요. 그 대상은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된 자의 자녀들이었습니다. 본문 삼십일 절을 보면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던 땅을 보려니와 라고 이야기합니다. 너희의 유아들, 다시 말해서 이 출애굽한 사람들 중에서 광야에서 죽음을 맞이하는 심판에서 제외되는 아이들을 가리킵니다. 이들은 가나안 땅에는 들어갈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도 심판에서 완전히 자유로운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의 자녀들은 너희 반역한 죄를 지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서 소멸되기까지 사십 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 수인 사십 일의 하루를 일 년으로 쳐서 그 사십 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셨다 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이들은 사십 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인생으로 살게 됩니다. 정탐꾼들이 가나안을, 어, 살펴봤던 사십 일, 이 하루를 일 년으로 잡아서 사십 년으로 사십 년을 방황하는 것이었습니다. 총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이 여기에서 시작되는 것이었습니다. 본문에서 이들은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고 말하지만, 어, 직역한다면 광야에서 목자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광야에서 목자들이 된다는 뜻인데요. 그들이 광야 여러 곳을 다니면서 가축을 먹이는 유목민이 되고 부모 세대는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지내다가 모두 죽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광야 사십 년은 그들 모두가 죽음을 맞이할 때를 기다리는 기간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어, 세 번째 부류는 정탐꾼에게 임한 심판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백성의 지도자로 뽑혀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악평을 쏟아냈던 열 명의 정탐꾼들에게 가장 먼저 임했습니다. 그래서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세의 보냄을 받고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 곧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땅에 대해 악평을 했던 정탐꾼들은 하나님 앞에서 이처럼 재앙으로 죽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이와 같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원망하는 것은 참으로 위험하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왜 원망했을까요? 자신들이 보기에 가나안으로 가게 되면 그 장대한 아낙 자손들에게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도 이것을 믿지 못하는 불신앙적인 모습이 있었기에 불평과 원망을 쏟아낸 것이었습니다. 사실 본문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도 없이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원망을 들으셔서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죽고 그 자녀들은 광야에서 사십 년을 방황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요즘 내 마음과 입술에서 무엇이 나오는지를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고 그분을 신뢰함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본문으로 돌아와서 이 모세를 통해 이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크게 슬퍼했습니다. 그들은 광야 사십 년 방황하는 기간 동안 모두 죽을 것이라는 말씀을 들었고 자신들 앞에서 열 명의 정탐꾼이 죽임을 당한 모습을 보면서 문제의 심각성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들은 사십 절에서 우리가 범죄하였다라고 고백합니다. 이런 모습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자신들의 죄악을 고백하며 회개하는 것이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들이 진정한 회개를 했는지에 대해서는 의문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들은 모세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곳으로 올라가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모세는 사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제 여호와의 명령을 범하느냐? 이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라. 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느냐? 올라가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눈물을 흘리고 잘못했습니다라고 고백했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자신의 뜻대로 행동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모세는 사십이 절과 사십삼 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너희 중에 계시지 아니하니 올라가지 말라라고 두 번이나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사십사 절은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들이 그래도 산 꼭대기로 올라갔고 여호와의 언약궤와 모세는 진영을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모세의 이야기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그래도 산 꼭대기로 올라갔습니다. 광야로 돌아가라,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해야 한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에도 꿋꿋이 자신의 뜻대로 산 꼭대기에 올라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궤와 모세는 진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 싸움의 결과는 이스라엘의 비참한 패배였습니다. 사십오 절은 이렇게 소개합니다. 아말렉인과 산간지대에 거주하는 가나안인이 내려와 그들을 무찌르고 호르마까지 이르렀더라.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눈물은 흘렸지만 순종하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는 크게 슬퍼했지만 모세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신들의 고집대로 자신들의 뜻대로 결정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겐 이런 모습들이 없는지 우리가 겸손히 되돌아보는 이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눈물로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말씀을 듣고 깨닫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어떤 면에서는 내 고집대로 내 뜻대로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겸손히 되돌아보는 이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며 순종했던 아브라함을 기억하면서 우리 또한 믿음의 삶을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로마서 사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을 끝으로 오늘 아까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며 순종했던 아브라함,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마음과 입술 가운데 혹여나 하나님을 향해서 불평하는 모습들, 원망하는 마음들이 있었다면 주여 우리의 그런 잘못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하나님을 믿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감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렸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눈앞에 있는 처해 있는 현실 가운데서 눈앞에 있는 현실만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복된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